오늘은 별로 안 피곤해요. Hôm nay không mệt lắm. Hôm nay không mệt lắm. Hôm nay 라고 하면 오늘, mệt은 피곤하다였어요. 이때 không blah blah lắm 이라고 하면 그다지 뭐뭐하지 않지 라는 표현이에요. 약간 어, 걔 별로 뭐뭐하지 않지, 걔 별로 예쁘지 않지, 그거 별로 비싸지 않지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Không blah blah lắm 이라고 하면 별로 뭐뭐하지 않지, 즉 không mệt lắm 이라고 하면 별로 뭐 피곤하지 않지 라는 표현이에요. Hôm nay không mệt lắm. 오늘은 별로 안 피곤해요. 오늘은 별로 안 춥지. 오늘은 별로 안 추워요. Hôm nay không lạnh lắm. Hôm nay không lạnh lắm. 라는 춥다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다지 덥지 않아요. Hôm nay không nóng lắm. Hôm nay không nóng lắm. 여기서 nóng이라고 하면 덥다였었습니다. 즉 hôm nay không nóng lắm 이라고 하면 오늘은 그다지 덥지 않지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